자, 두 함수 fx가 주어져 있고 fx는 지금 얘는 이렇게 뾰족한 그래프입니다. 어디에서? 2에서 미분 불가능한 그래프고 지금 여기는 2를 기준으로 그래프가 두 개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그럴 때 곱으로 이루어진 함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하도록 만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함수를 g, fx, 그 다음 gx를 한번 그려보면, 식을 만들어 보면 우선은 fx와 gx가 첫 번째 x가 2보다 작을 때는 fx는 2보다 작으면 음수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x 그대로, 그 다음 마찬가지 x가 2보다 클 때는, 그럴 때는 fx는 지금 양수가 되기 때문에 그대로 나오면 되고 그 다음 여기에서 식은 x 더하기 a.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fx와 gx를 전체적으로 이제 미분을 하게 되면, 자, 여기 식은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2x였습니다. 그러면 얘를 미분하게 되면 여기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되고, 자, 여기 이 식은 x제곱 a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a였는데 얘를 미분하게 되면 여기는 2x 그 다음 a 마이너스 2가 남게 됩니다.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러면 미분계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2에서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일치해야 됩니다. 그러면 2를 더하게 되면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에 2를 대입하면 4에서 2를 빼면 a 더하기 2. 그래서 서로 같아야 돼서 a는 마이너스 4. 그럼 우선 a는 구했고 그 다음 자, 여기에서 이제 x제곱 gx 식을 보면, 자, x가 2보다 작을 때는 x, 그러면 x 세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x가 2보다 클 때는 x제곱을 여기에 곱하면 x세제곱에 a는 현재 마이너스 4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x제곱을 곱하면 마이너스 4x제곱, x가 2보다 클 때. 그런데 사실 이건 안 구해도 돼. 문제 실전에서 이제 시험이라면, 왜냐면 마이너스 4에서 미분계수 구하면 되는 거니까. 됐습니까? 이쪽만 보면 됩니다. 2보다 작은 쪽. 그럼 얘를 미분하면 3x 제곱이 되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4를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4의 제곱은 마이너스가 아니라 그냥 16. 그래서 곱하면 답은 48. 답은 2번.